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들으면서 순응해야 할 법입니다. 그리고 이 법은 우리에게 사랑을 하라고 이렇게 암시를 해주고, 그렇죠? 사람에게 폭력이나 미움 이거를 하지 말라고, 악을 지향하지 말라고 나름대로 암시를 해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는 이것은 하여라, 저것은 하지 마라 하고 알려준다 그럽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절대적으로 동의하죠. 모든 사람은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그거를 듣는 거예요, 자기가. 근데 이거를 본인이 이제 실토를 해야 되죠. 이러이러해서 이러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도 양심의 소리에 거슬리도록 이야기하도록 강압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죠? 양심의 소리는 나의 소리. 양심의 소리는 교회 가르침보다도 한참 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양심의 소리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인간의 양심 안에서 메아리치는 공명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나름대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는 거죠. 그렇죠? 오늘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내가 곧 떠날 터이니 내가 진리의 영을 보내줄 것이다. 협조자를 보내줄 것이다. 여러분들 그 협조자 어디서 찾습니까? 우선 가장 가까운 데서 찾아야 돼요. 우리들은 양심의 법에서 공명하는 그 소리 안에서 우리들이 진리의 영을 발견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뭐 이웃 관계나 모든 사회생활 뭐 통틀어서 진정으로 행복하고 평화로운 사람은 그 양심의 법 안에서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죠. 그렇죠? 아낌없이 있는 그대로. 그래서 하느님과 가까이 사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여러분들도 하느님이 어디에 계시냐 뭐 이렇게 했을 때 불법, 폭력, 미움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가식, 거짓 이런 것이 있으면 양심의 잣대를 탁 앞에 놔야 돼요. 그래서 양심이 다 난도질해서 없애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순응을 하는, 순명을 해야 하는 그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그 소리에 주님께 모든 것을 바칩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들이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In the teachings of the Vatican Council, we have such wonderful teachings. It says, deep within his conscience, man discovers a law which he must obey.
Man do not make, forge this law, you obey. And second thing is, man must not force to act contrary to his conscience. Once conscience is there, you have to listen. You cannot act against it. There is he is alone with God, whose voice echoes in his depth. Here we kind of hear the voice of God. God is telling, you do this, you shun this, you don't do this. Okay? Today, Gospel says the truth of God. We truly believe it. We hear the spirit of truth through our conscience. Conscience is the voice of God. 우리 양심의 소리가 하느님의 목소리로 다가오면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대담해지고 싶은 분들은 양심의 소리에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모든 것을 양심의 법에, 하느님의 법에 우리가 맡기면 정말로 아름답고 깊은 삶을 우리들이 오늘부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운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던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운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들이여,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즐겨받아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미아 영광이 되고 우리와 온 성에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저에게 이토록 큰 기쁨의 원천을 마련해 주셨으니 기쁨에 가득 찬 교회가 드리는 예물을 받으시고 저희가 영원한 즐거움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몸을 바쳐 옛 제사를 완성하셨으며 저희 구원을 위하여 자신을 아버지께 맡기시어 사제요 제대이며 어린 양이 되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는 순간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해 주려고 많은 이들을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인자하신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시스코와 저희 주교 케빈과 그리고 모든 성직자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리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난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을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다 같이 정성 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알렐루야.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파스카 신비로 새롭게 하신 주님의 백성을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저희가 육신의 부활로 불멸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따라 사십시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다 장미 노래 부르며 주 대전 떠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함께하여 주소서. 하루하루 모두를 주님 앞에 드리며 오롯한 마음으로 나를 봉헌합니다. 나의 형제 찾아서 주 대전 떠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화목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평화를 주님 안에 찾으며 오롯한 마음으로 주를 찬미합니다.